뭐 좀 드셨어요?
아, 이제 시작했어요. 이제 아, 아우 shit, holy shit. 샤코! 샤코 나왔어! 샤코 미쳤다!
하나 득템 후 밥 먹.
겜하고 밥 먹자고요? 밥 먹기가 이제 쉽지 않겠는데?
여기가 간식원이지?
<gasps> 또 샤코 나왔어! 미친 거 아니야?
난 왜 안 주냐 메피야. 대박이네. 너무 잘 드신다 응응.
<gasps> 고급 모노크 나왔다. 미친! 칠방상 오케이! 교복! 구교복 나왔어! 쓰리, 투, 원!
옵션이 축하드려요.
이십오 개라석이! <laughs>